옛날 어느 고을에 김생원이란 자가 나이 오십이 넘도록 슬하에 자식을 두지 못하여 쓸쓸하게 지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여보, 혹시 모르니 아이를 갖도록 산에 있는 절에 가서 기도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참으로 좋은 생각이오. 산길이 험하니 돌쇠놈을 데리고 가도록 하시오.
그렇게 아내가 절에 치성을 드리러 다닌 지 일 년 만에 드디어 귀여운 옥동자를 하나 낳게 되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 아이의 머리털이 붉은색이 아닌가. 이에 이를 수상하게 여긴 김생원이 이웃 마을에 사는 용한 의원을 불러 그 아이를 보였다. 그런데 의원이 아이를 아무리 뜯어보았지만 도저히 원인을 알 수 없는 일이었다.
의원님, 우리 집안에 머리가 붉은 사람이 없는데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아무리 봐도 돌쇠놈 머리가 붉은데 그놈이 의심됩니다.
그 말에 의원도 그 아내의 행실이 매우 의심되기도 했지만 확실한 증거 없이 이를 섣불리 입 밖에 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의원은 한 가지 꾀를 생각해내어 그들 내외간의 잠자리에 대해 물어보았다.
생원 어른께서는 열흘에 한 번 정도 안방에 들어가시는가요?
이에 김생원이 쑥스러워하며
웬걸 다 늙은 나이에 그렇게 자주 들어가겠습니까?
그럼 한 달에 한 번 들어가십니까?
김생원은 또 고개를 가로저었다.
그럼 반년에 한 번 정도 들어갑니까?
글쎄, 뭐 그 정도는 되겠지요.
그러자 의원은 무슨 느낌이 왔는지 무릎을 탁 치면서 말했다.
아, 그렇군요. 이제야 알겠습니다. 거 너무 오래도록 쓰지 않으니까 물건에 녹이 슬었군요. 그래서 녹물 때문에 아이의 머리가 붉어졌나 봅니다.
이에 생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듣고 보니 정말 그렇군요. 어쩐지 돌쇠놈도 머리가 나쁘다 했더니 머리에 녹이 슬어 그런 것이로군요.
옛날 어느 고을에 시골 여인네들이 모여 밭에서 일을 하다 시간이 늦어 날이 어두워져 가자 소쩍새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그때 하품을 하던 한 여인이 일손을 놓고 이렇게 말했다.
날도 저물고 심심한데 우리 남정네들이 기생집에서 하는 것처럼 서로 가슴을 터놓고 소쩍새 울음소리로 글을 지어보는 것이 어떻겠소이까?
여인이 이러한 제안을 하자 마침 무료하던 차에 잘됐다며 다른 여인네들도 반겼다. 이에 한 여인이 먼저
소쩍새의 우는 소리는 촉나라의 자금을 한탄하는구나.
그러자 다른 여인들이 물었다.
아니, 어찌하여 촉나라가 작다는 것이오?
내 일찍이 듣기로 옛날에 촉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가 너무 작고 힘이 없어 망하는 바람에 그것을 한탄한 황제가 소쩍새가 되어 소촉 소촉 하고 운다고 하지요.
그러자 다른 여인이
실한 모름지기 자기의 뜻을 말로 표현하는 것이니 어찌 옛날 일을 들어 채울 것이오. 그러니 나는 소쩍새의 우는 소리는 솥이 작다 함을 한탄하는도다.
어째서 솥이 작다는 것이요?
우리 집 솥이 작아서 한인데 그러니 소쩍새가 지금 소짝 소짝하고 우는 것 같지 않소이까.
라고 말하자 가만히 듣고만 있던 세 번째 여인이 무릎을 탁 치며 말하길.
이 새가 우는 것을 들으니 조짝조짝 하는구나.
그러자 다른 여인들이 물었다.
어째서 조짝조짝 하고 우는 것이요?
우리 남편의 물건이 너무 작은 게 한인데 그래서 이 새가 조짝조짝하고 우는 것 같아 그러는 거지요.
이때 옆에 있던 나이 많은 여인이
지금 내가 들으니 소쩍새가 조쩌조쩌 하고 우는구나.
그러자 다른 여인들이 물었다.
아니, 어째서 조쩌조쩌 하고 우는 것입니까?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좆달린 영감 하나 달라고 조쩌조쩌 하고 우는 것이오.
옛날 어느 고을에 얼굴은 예쁘장하지만 조금 모자란 여종 사머리가 마당에서 훌쩍훌쩍 울고 있었다. 이때 그것을 본 엉큼한 주인 양반이 사머리를 방으로 불러들인 후 위로해주는 척 물었다.
예, 사모라. 너 아까부터 왜 그리 울고 있는 것이냐?
하도 망측해서 말씀 올리지 못하겠습니다요. 글쎄 저 머슴 돌쇠 녀석이, 돌쇠 녀석이.
그래, 돌쇠란 녀석이 어쨌다는 거냐? 괜찮다. 날 아버지처럼 생각하고 숨김없이 말해보거라.
여종이 훌쩍이고 나서 입을 열었다. 글쎄 돌쇠 녀석이 소녀를 뒷동산 참나무 숲속으로 데리고 가서는.
뭐, 숲속으로 데리고 들어가! 이런 몹쓸 놈이 있나? 그래서 돌쇠 그놈이 허튼 짓을 한 모양이구나.
이에 주인 양반은 사머리의 손을 슬쩍 잡으며 물었다.
이렇게 널 희롱하였느냐?
아닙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심한 짓을 했사옵니다. 갑자기 소녀를 땅에 쓰러뜨리고. 그 말에 주인 양반이 여종을 은근히 끌어안으며 말했다.
그러니까 쓰러뜨리고 나서 이렇게 껴안았단 말이냐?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심한 짓을 했사옵니다.
주인 양반은 다시 사머리의 양가슴에 손을 넣으며 말했다.
그럼 가슴을 이렇게 했단 말이냐?
아니옵니다. 그것보다 더 심한 짓을 했사옵니다.
뭐라? 그럼 치마 밑으로 손이라도 넣었다는 것이냐? 이런 고얀 놈. 그러니까 이렇게 했단 말이냐?
하며 또 손을 치마 밑으로 넣었다. 아니옵니다. 그것보다 더 심한 짓을 했사옵니다.
엄, 그렇다면 속옷 속으로 손을 쑤셔넣고 이렇게 했단 말이냐?
주인 양반이 사머리의 속옷 속에 손을 들이밀며 물었다. 네, 주인어른, 바로 그렇게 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몹쓸 놈이 다 있느냐?
그리고 또,
그래, 또 그 다음엔 어떻게 하더냐?
네, 그리고는 자신의 바지랑 속고이를 내리고.
뭐라? 이런 천하의 망할 놈이. 그래서 너는 가만히 있었느냐? 아무래도 돌쇠놈 힘이 세니 내가 어쩔 수 없었겠구나.
그러자 사머리가 벼랑간 주인 양반의 따귀를 불이 번쩍나게 후려갈겼다.
아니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따귀를 때려주었사옵니다.
이에 주인 양반은 아픔을 참으며 다시 물었다.
아이고, 이런 고얀 돌쇠놈을 봤나? 그래, 그 다음엔 또 어떤 짓을 하였느냐? 돌쇠놈이 거기서 멈추진 않았을 텐데 넌 또 가만히 있었느냐?
그러자 사머리가 이번엔 주인 양반의 방울주머니를 힘껏 후려차버렸다.
이렇게 혼쭐을 내줬어요.
옛날 어느 고을에 어떤 신랑이 아내와 함께 오랜만에 처가댁에 가게 되었다. 이에 장인 장모가 반가워하며 밥을 지어 대접해 주었다. 그러나 살림살이가 넉넉하지 못한지라 음식이 변변치 않았지만 신랑은 내색하지 않고 감사히 받아먹었다.
차린 건 별로 없지만 많이 드시게나.
아닙니다. 장인어른, 이 정도면 진수성찬이지요. 허.
여보, 밥이라도 두 그릇 먹어요. 한 그릇으로 되겠어요.
괜찮소. 배가 불러서.
그리고 날이 저물어 밤이 되자 장인과 장모는 윗방, 사위와 딸은 아랫방에서 잠을 자게 되었다. 그런데 밤이 깊어지자 밤중에 장인이 장모와 음사를 나누게 되었다.
여보, 마누라, 오늘 밤도 한번 어떻겠소?
오늘은 딸 내외도 있는데 들키면 어쩌려고 그러시오.
그렇게 점점 흥이 무르익어가자 장인 장모가 말했다.
나는 귀가 덮여진 듯 정신이 멍멍하오.
나는 사지가 녹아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얼마 후 일을 마치고 장모가 장인에게
우리가 하는 말을 사위가 엿들을지 모르니 조심하시오.
라고 하였다. 이튿날 아침 밥상머리에서 장인이 사위에게
자네는 세속 사람들이 하는 실없는 말들을 따라하지 말고 삼가하도록 하게.
라고 훈계조로 말을 하자 사위가 말하길
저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만 듣는 사람의 과실로 그만 두 귀가 덮이는 것 같아 정신이 멍멍하고 사지가 녹아 없어지는 것 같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답하니 장인이 부끄러워 말이 없어지자 옆에 있던 아내가
그러기에 내가 뭐랬어요? 밥 두 그릇 먹으랬잖아요.
옛날 어느 고을에 어떤 사내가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이웃 동네에 사는 옛 친구의 집을 찾아가게 되었다. 그런데 마침 친구가 외출을 했는지 집에 없는 것이었다. 이에 사내는 마당에서 혼자 놀고 있는 친구의 어린 딸에게 물었다.
얘야, 내 아버지는 어딜 갔느냐?
몰라요. 일어나 보니 안 계셨어요.
그래, 그나저나 너 말고 집에 다른 사람은 없느냐?
하니 친구의 아들 녀석이 나오는 것이었다.
그래, 내 아버지는 어디에 갔느냐?
하고 묻자 친구의 아들 녀석이
아마 갈 곳에 가셨겠지요.
뭐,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냐?
아이의 당돌한 말에 괘씸한 생각이 든 사내가 꾸짖으며 다시 물었다.
이 녀석아, 너는 나이도 먹은 녀석이 어른에게 그게 무슨 말버릇이냐? 그래, 너는 나이가 몇 살이나 되었느냐?
건너마을 길동이 농과 동갑입니다.
호, 그러냐? 그럼 그 길동이 나이는 몇이냐?
제 나이와 동갑이지요.
라고 답하니 사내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목청을 돋우며 말했다.
이런 고얀 놈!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무슨 말대답이 계속 그 모양이냐? 내 당장에 내 녀석의 불화를 떼서 까먹어 버릴 것이다.
사내의 엄포에 놀란 아이가 되받으며 말했다.
아니, 어찌 다 큰 아이의 불화를 까먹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엄, 못 까먹을 건 또 뭐란 말이냐?
그러자 아이가 다시 말하길.
어쩐지 꽤 많이 까잡수신 모양이네요. 보아하니 턱에 그렇게 터럭이 많이 붙어있는 걸 보니.
뭐, 뭐라고? 그래, 이놈아, 내 놈 것은 특별히 털을 다 뽑은 다음 톡 깨어서 기름을 발라 부쳐 먹을 것이다.
하니 옆에서 듣고 있던 딸아이가.
아저씨, 저는 삶아 먹는 게 더 좋아요.